사용 후 핵연료라는 인류의 난제를 해결하는 데 첫 발을 내디딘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핀란드입니다. 세계 최초로 사용 후 핵연료 영구처분장 온칼로를 만들어 내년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영구처분장 건설을 위해 우리나라는 지금 어디쯤 와 있을까요? 이준석 기자 보도합니다.
핀란드 수도 헬싱키에서 북서쪽으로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해안, 이곳에 세계 최초 사용 후 핵연료 영구처분장 온칼로가 있습니다. 핀란드어로 숨겨진 장소, 동굴이란 뜻의 온칼로. 큰 지각 변동이 없는 십팔억 년 된 화강암 지층 사백오십 미터 아래 영구 처분장을 만들었습니다.
The disposal panels mm. are at about minus four hundred thirty.
로봇이 사용 후 핵연료를 철과 구리로 만든 캡슐에 넣은 뒤 각 터널로 옮겨 묻고 벤토나이트라는 점토로 이 터널을 메웁니다. 캡슐부터 화강암 지층까지 겹겹이 방벽으로 둘러싸 육천오백 톤 분량의 사용 후 핵연료가 십만 년 동안 봉인됩니다.
If there is earthquakes or ice ages or whatever, we can always say that the fuel, fuel is kept in, in, in safe state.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부지를 조사하고 이후 국민적 합의를 도출한 뒤 지하 연구소에서 십일 년간 안정성도 검토했습니다.
So it has been a long plan which has been followed. That gives a trust.
대전에 있는 지하 처분 연구시설, 지하 백이십 미터 아래에서 지하수의 흐름과 암벽의 균열 등을 실험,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용 후 핵연료 영구처분장 건설을 위해 지난 이천육 년부터 연구를 시작했지만 늘 한계에 부딪힙니다. 실제 처분장 조건인 지하 오백 미터 연구시설이 없기 때문입니다.
향후 그 만들어질 지하 처분 시설과 그 유사한 또는 동일한 환경에서 검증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지하 처분 연구 시설이 필요하게 된 거죠.
지각 변동이 잦은 우리나라에선 지질조사도 필수. 암종, 단층, 지진 등의 지질 정보를 담은 지질환경 정보도가 제작됐습니다. 이 지도를 근거로 부적합한 곳을 배제한 뒤 각 지역으로부터 영구처분장 유치 신청을 받겠다는 목표지만 앞길이 험난합니다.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처분했을 때 안전하다는 게 국민들이 받아져야지 부지조사를 허용할 것입니다.
사용 후 핵연료 영구처분장 건설을 위해선 연구와 기술 개발은 물론 국민적 공감대 형성이 우선입니다. 난제의 해법을 찾기 위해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을 들여다보는 케이비에스 특별기획 아포리아. 일부 꺼지지 않는 불 사용 후 핵연료는 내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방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준석입니다.